일본 다이소에는 귀여운 봉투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. 먼저 첫 번째로 선해, 두 번째는 짱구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공주. 사실 더 사고 싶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이 정도만 샀어요.
이 귀여운 헤어밴드 얼마일까요? 짠! 2,000원이에요. 진짜 귀엽죠? 이건 핸드폰 충전기 줄에 하는 건데 원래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두 개 들어있거든요. 근데 친구랑 하나씩 바꿔서 했어요. 이것도 일본 다이소에서 산 면봉통인데 진짜 완전 귀엽죠? 1,000원밖에 안 해요.
이것도 다이소 제품인데 색이 이쁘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. 보여드릴게요.
응? 이렇게 보면 좀 많이 예쁘죠? 이런 색입니다. 일본 다이소에 항상 옆에 보면 스탠다드 프로덕트가 같이 있었거든요. 거기 다이소랑 거기서 구입한 생활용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먼저 분홍색이랑 하늘 색깔 고무장갑이 귀여워서 하나 사줬어요. 그리고 이건 강아지 밥그릇인데 5,000원 밖에 안 했어요. 생각보다 괜찮아요. 튼튼하고. 이거 스푼이랑 양념통인데 얘는 3,000원, 얘는 1,000원 이렇게 했었어요. 완전 귀여운 파스텔톤 젓가락. 얘 5개에 3,000원. 그리고 이렇게 이거 한국에서 보면 거의 한 8, 9,000원 하던데 일본에서 7,000원에 샀어요. 얘는 과자 먹고 지퍼 포장할 때 쓸 것 10개에 1,000원이었어요. 마지막으로 가방인데 이걸 또 열면은 생각보다 이쁘죠? 이것도 3,000원이었어요. 이건 쌩얼 파우더인데 이게 세 가지 색깔이 있었거든요. 연두색이랑 아니다, 네 가지. 연두색, 파란색, 노란색, 핑크색. 이게 다른 점은 잘 모르겠고 얘가 비타민이 들어있다고 좀 더 비쌌거든요. 근데 저희 언니가 노란색을 좋아해서 그냥 노란색 사고 저는 이거를 가지려고요. 이거는 뿌리는 선크림인데 화장하고도 뿌려도 될 것 같아서 하나 사봤어요. 이건 돈키호테에서 산 복숭아 립밤 유명한 거 아시죠? 이 마스크팩은 돈키호테에서 구입한 제품인데 일본에서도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. 얘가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얼굴에 붙였을 때 안 흘러내리고 좋대요. 이거는 가글인데 하면은 이렇게 내용물이 다 나온대요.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. 이거는 두유 아이크림인데 제 친구가 이거 써보니까 좀 쫀쫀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. 일본은 손톱깎이랑 쪽집게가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는데 이 쪽집게가 진짜 짧고 미세한 그런 털까지 잘 뽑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 손톱깎이는 써봤는데 진짜 잘 잘라줬어요. 이 마스카라는 솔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뭉치지 않게 잘 발려준대요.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
솔 부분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
얘는 시세이도 뷰러예요. 빨간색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하는데 2,000원 정도 얘가 더 비쌌어요. 그래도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좀 더 좋겠죠? 이건 엉덩이 스크럽 비누인데 사람들이 이게 후기가 좋다고 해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. 한번 써보도록 해볼게요.
이거는 면세점에서 산 우산들이에요. 제가 원래 면세점에서 현금이 너무 많이 남아서 맥 립스틱을 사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 나리타 공항은 항공사별로 건물들이 두 개인가 세 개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저희가 있는 건물에는 면세점이 진짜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찾고 찾다가 발견한 우산인데 이게 하나에 10,000원씩이었거든요. 처음에 살 때는 너무 괜히 샀나 했는데 또 막상 보니까 튼튼해 보이고 색도 예뻐서 잘 산 것 같아요.
이건 면세점에서 구입한 포켓몬컵이에요. 이거 8,000원 정도 했어요. 안에는 이렇게 포켓몬으로 눈금선 있고 완전 귀엽죠?
이건 로프트에서 산 화장품들인데 캔메이크 제품들이 돈키호테에 잘 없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꽤 있었어요. 이 촉촉한 립밤도 인스타에 되게 많이 보여서 구입해봤고, 이거는 107번 핑크를 사람들이 많이 산다고 하는데 저는 얘가 더 화사하고 해서 이 색을 사줬어요. 이것도 파우더인데 좀 핑크빛 돌면서 뽀송하게 해주는 거래요. 얘는 그냥 향 맡아보고 산 건데 좀 리치 향에서 더 시원하고 진짜 좋은 향이에요. 원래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향이랑 비슷해서 하나 사봤어요. 얘는 18,000원. 얘도 거의 18,000원? 얘는 8,000원인가 그랬고 얘는 9,000원인가? 아마 그 정도 했어요.
이 파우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완전 뽀송뽀송하고 하얀.
이거 바르면 어떤 색이 나면, 여기를 돌려.